안녕하세요. JC 직거래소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따끈따끈하게 새로 들어온 서프마리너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3시 쪽에 사이클롭스가 없는 넌데이트 제품인데요. 이렇게 신형 레퍼런스 넘버는 114060 제품입니다. 베젤의 사이즈는 40이고요. 두께는 12.5mm. 전체를 살짝 보겠습니다. 스틸, 스틸에. 클래스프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 한번 열어볼까요? 이와 같은 롤렉스 서프 마리나 제품입니다. 이 서프 마리나 제품은 이쪽을 보시면 글라이드 락이다. 그래서 도구로 사용하지 않고도 이렇게 글라이딩해서 가장 느린 상태, 가장 줄인 상태, 약 2cm 정도 사이즈를 아무 도구도 사유, 사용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잠수복을 쓰고 느려서 썼다가 조심스레 평상복은 이런 식으로 쓸수 있는 제품이었는데요. 제품은 A급이고요. 이쪽은 세라크롬으로 되어 있어서 장점은 스크래치에 강하다. 하지만 단점은 깨지기가 쉽고 깨지면 비용이 좀 많이 든다. 그리고 보시면 만져보겠습니다. 지문이 잘 묻는다. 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는 세라크롬입니다. 하지만 반짝반짝거리는 게 매력적인 세라크롬인데요. 닦고 나면 깔끔하고 깨끗하게 보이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젤은 한 방향으로만 돌아가는 베젤이고요. 야광이 무조건 있어야죠. 물속은 좀 어둡기 때문에 이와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는 서브마리너입니다. 이 제품은 제시 직거래소에서 소개하는 제품이고요. 가격을 많이 낮출 수도 없고 높일 수도 없고 딱이 비슷한. 가격에 안날수 있는 제품인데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가장 저렴한, 그래도 경쟁력이 있는 가격에 1,050만 원에 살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서브마리너 런데이트. 3시 쪽에 사이클롭스가 없는 제품입니다. 좀더 깔끔한 느낌 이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서브마리너 114060을 가지고 있는 서브마리너 넌데이트 제품을 소개했습니다. 짠!